이 아이는 lily white에 sable이 들어가 있는 아이야. 거기에 거기에 axanthic het이야.
릴리 화이트의 sable. 어, axanthic cat.
그래서 얘는 sable lily white axanthic het.
와, 진짜 어렵다 이름이.
그 sable이랑 axanthic을 hatching을 하기 위해서는 het을 갖고 있는 sable lily가 필요하거든. sable이 필요하거든. 이 아이가 이제 het을, axanthic het을 갖고 있는 sable lily.
아,
그냥 딱 암컷을 보는 순간에 눈빛이 달라져. 상남자지.
이 친구도 이름이 있어? 아자, 하루?
하루.
또 아무 이유 없겠네.
아무 이유 없지. 얘는 월이 되게 매력 있어. 색감이랑. 딱 봐도 non-lily야.
색깔 되게 멋있는 것 같아.
lily가 아닌데도 저렇게 하얗고 저런 색감을 가지고 있지.
오늘은 돌아온 게코 관리 방법. 주기적으로 이걸 찍어야 돼. 그래야 새로 보시는 분들이 이게 새 영상인 줄 알고 또 보신단 말이야.
나 주기적인 게 아니라 이거는 뭐 일 년에 한 열 번 찍으면은 똑같은 얘기를 열 번 해야 되는 거잖아.
계절별로 한 번씩 찍지. 그래서 오늘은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져가지고 겨울철 게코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이천이십오 년 겨울에 게코 관리하는 방법을 한 번 더 얘기를 해보려고 해.
또? 일단 뭐 겨울철 게코 관리하는 방법은 분무를 좀 잘해줘라. 습도 유지를 잘 해줘야 된다. 근데 사실 나는 이거를 요즘에 내가 여기 이사로 오고 난 다음에 습도 유지를 잘 못하고 있기는 한데, 그래서 분무를 좀 많이 해주는 편이야. 자주.
음,
그렇게 해서 지금 습도를 관리를 하고 있는데, 겨울에 최고의 쥐약은 건조함이지.
아, 건조함.
음, 건조함과 온도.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하면은, 아니면 가습기를 엄청나게 틀어놓고 난 다음에 습도를 잡아도 되고, 그냥 분무를 많이 해주고 물그릇을 놔주는 방식으로 습도를 잡아도 되긴 한데, 아 이거 호불호가 갈리는 거야. 나는 약간 가습기를 트는 거에 대해서 약간 조금 부정적인 건 아닌데, 그거보단 분무를 많이 해주려고 하는 편이야.
근데 가습기를 틀어주는 게 더 편하잖아.
편하지. 근데 가습기 종류 여러 가지거든. 뭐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단, 장단점이 좀 있어. 이제 초음파가 제일 저렴하고, 그리고 이제 분무량도 어마어마하지. 막 그냥 스모그 나오듯이 무슨 콘서트 오는 것 같아.
음,
근데 거기 안에 이제 수도에 들어있는 미네랄이나 이런 것들이 같이 분산이 돼갖고 낙진이 있어. 그래서 좀 뿌옇게 낀다.
음,
그게 또, 또 사람 코로 들어간다. 대신에 저렴하고 효율성은 어마어마하다. 하지만 거기에 미네랄이 같이 나온다.
음.
그렇기 때문에 나는 조금 안 쓰는 편이고, 이제 가열식은 이제 화재 위험이 있지. 또 가열식은 내가 볼 대용량은 없어. 한 삼 리터에서 팔 리터 정도? 뭐 이 정도 커버하려면 한 삼십 개 정도 있으면 될 거야. 그러면 이제 그것도 문제가 되니까 가열식도 좀 비추고. 그러면 이제 기화식인데, 기화식은 일단은 가습기가 비싸. 뭐 초음파의 한 세 배 정도? 효율은 또 초음파보다 떨어져. 그러니까 아마 초음파식 가습기를 두 개를 놓을걸? 기화식으로 놓을 거면 한 다섯 개 정도 놔야 되는데 비용이 어마어마하다. 그 용량이 큰 것도 그렇게 많지 않다.
그럼 집에서 그냥 이제 반려용으로 키우시는 분들은 초음파 가습기를 써도,
초음파 가습기를 쓰는 게 맞지?
아, 아, 차라리 분무를 좀 더 많이 해주는.
가습기를 별로 안 좋아해 내가. 분무를 좀 많이 해주고 물고기를 놔주고 좀 그런 거로 있는데, 아무래도 근데 가습을 해주면 좋기는 하지. 습도가 높으면 좋으니까. 얘네들한테 얘는 습도가 중요하니까. 대신에 좀 여러 번 나는 분무를 해주려고 하는 편이야.
그러면은 분무를 일주일에 몇 번 정도 해야 돼, 겨울에는?
일주일에가 아니라 하루에 두세 번 해줘야 돼.
하루에 두세 번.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예를 들어서 뭐 중간에 너무 건조할 때는 중간에 한 번씩 또 그렇게 해줘야지. 왜냐면 겨울철에는 밖에 날씨가 춥잖아. 그러면 안에 온도를 올리기 위해서 난방기를 틀어놓을 수밖에 없거든. 그게 더 건조하게 만들어. 이 난방, 그러니까 따뜻한 바람이 계속 불어내면서 엄청 습도가 떨어지는 거거든. 근데 그거는 가습기 말고는 방법이 없어. 가습기는 방법이 없는데 나 지금 요즘 고민 중이야. 가습기를 놔야 되나라는 고민을 지금 많이 하고 있어.
그럼 되게 기본적인 얘기긴 하지만 온도와 습도가 어느 정도를 유지하는 게 좋은 거지?
보통 온도는 이십오 도 정도가 딱 맞는 것 같고, 습도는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사십에서 일단 칠십 퍼센트 정도. 근데 여름에는 엄청 쉬운 일인데 겨울은 쉽지 않더라고. 가습기를 진짜 많이 틀어놔야지만 가능한 얘기인데 좀 부정적이야.
그럼 겨울철에는 게코 건강에는 특별히 조심해야 될 건 따로 없나?
겨울철에 뭐 예를 들어서 추우면 안 되고, 온도 스윙이 너무 커도 안 되고, 또 그렇다고 분무를 많이 좀 자주 해준다 해도 너무 많이 해줘도 안 되고. 그러니까 여름철 관리법은 분무를 좀 덜 해줘도 된다, 겨울철 관리법은 분무를 좀 많이 해줘라, 이런 거였잖아. 그 우리가 뭐 게코를 목줄 메고 산책 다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안에서 온도 세팅만 잘 해놓고 습도만 잘 맞으면은 크게 유의사항은 없거든. 근데 이제 간혹가다 위에는 온도가 따뜻한데 밑에가 온도가 엄청 추운 경우들이 좀 있어. 나는 이 바닥 온도를 제일 많이 신경 쓰거든. 그래서 우리 사육방 오면은 바닥에 있는 온도는 한 이십오 도, 이십사 도, 위에 있는 온도는 이십칠 도, 이십팔 도 정도 돼. 이 차이가 갭이 있어.
음, 음,
밑에 그 보일러가 있지 않는 이상은. 그런 것만 좀 주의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위에는 뭐 한 이십오 도 세팅을 하는데 밑에 나중에 온도계 재보니까 십팔 도 뭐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
음.
뭐 그런 것도 이제 우풍 같은 거, 우풍 같은 거 좀 잘 잡아주고.
궁금한 게 올해 여름에 내가 봤던 건데 게코가 더우니까 약간 아이스팩 같은 거를 뭐 게코 사육장 뭐 근처에 놓는다든지 이런 게 있는 걸 내가 본 것 같거든? 겨울철에는 그런 게 없나?
겨울철에는 뭐 요즘에 그 전기 패드 같이 이렇게 해갖고 그 밑에 히팅 패드가 좀 있거든. 그런 게 있는데 보통 사람이 살 수 있는 공간에 그거를 설치할 정도로 추우면 뭐 이글루도 아니고 <laughs> 많이 추운 거거든.
음,
그게 필요한 이유를 내가 설명을 해주면, 우리 집에 강아지가 있어. 우리 집에 강아지가 있으면 보일러를 이십사 도에 항상 맞춰놓고 나와.
음,
그러면 그 집의 온도는 항상 그렇게 비슷하게 유지가 돼. 근데 이제 난방비가 많이 나오잖아.
음,
그러니까 보일러 끄고 간단 말이야.
음.
그럼 추워지겠지. 그때 전기 히터가 필요하겠지.
그치, 그치.
그래서 나는 추천을 드리는 건, 게코를 키우실 때는 그래도 한 이십이 도 정도는 맞춰주면 건강에 타격은 없거든. 근데 이제 보일러를 껐대거나 아니면 이제 보통 이제 우풍이 심한 집들이 있어. 그럼 우풍을 좀 막아주시는 게. 왜냐면 나 요번 사육방 왔을 때 내가 보름 정도를 거의 집에 한 네 시쯤 들어갔거든. 근데 잠깐 바짝 이제 추워졌을 때가 있었어. 그때 우풍이 여기가 엄청 심했었나 봐.
음,
그래가지고는 난방기가 재상이 돌아갈 정도로 계속 돌아가더라고. 그리고 여기가 온도가 한 십팔 도까지 떨어지더라고.
음,
정말 십오 일 동안 찾아다니면서 다 막았어. 그래서 여기가 온도가 이십육 도, 이십팔 도, 이십칠 도 이렇게 유지가 되는 거거든.
아, 아,
그런 것들을 좀 잘 봐주셔야지. 또 창가 쪽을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고, 좀 안쪽에 좀 우풍이 없는 자리를 찾아주시는 게 좋다.
어,
전에도 내가 여름철에 아이스팩도 나는 추천하진 않는다라고 얘기를 드렸지만 히팅 패드도 나는 썩 추천하진 않는 편이야.
아.
그냥 차라리 공간의 온도를 좀 올려놓는 게 맞지 않는가.
그러면 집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그냥 난방을 계속 켜놔야 좋은 거네.
아 근데 이것도 약간 좀 그 양날의 검인 게 뭐냐면, 난방을 켜놓으면 좋지. 나도 더 엄청 좋아. 근데 그냥 폭탄이 진짜 이거는 뭐 와, 난방비가 감당 못할 정도로 나오는 경우도 있더라고.
그래서 고민이 되시는 분들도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해가지고.
고민이 되니까 이제 아마, 아무, 아마도 이제 그 히팅 패드나 뭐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시겠지. 근데 히팅 패드보다는 난방이 좋고, 그래도 아닌데라고 하면은 개체가 닿지 않는 곳에 열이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사람 개체가 거기 딱 올라가 있지 않는 곳에다가 설치를 해주는 게 맞고, 아이스팩도 마찬가지야. 그 아이스팩을 맨 위에 올려놓고 게코 거기 붙어 있으면 엄청 춥겠지. 그래서 보통 우리가 아이스팩을 좀 떨어뜨려 놓고 공간을 좀 유지를 해주고, 그 안에 좀 이제 좀 찬바람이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는 경우들이 좀 있지.
그러면 뭐 게코 밥 먹는 거나 이런 거는 뭐 계절이랑은 상관없겠네.
계절은 난 계절이랑 우리 애들은 계절이랑 상관없는 것 같아. 봄, 여름, 가을, 겨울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잘 먹어. 근데 뭐 가끔 안 먹는 경우도 있어. 근데 그 이유가 있더라고. 안 먹는 애들은 이제 탈피를 해갖고 탈피 껍질을 본인이 먹었거나, 아니면 이제 배란이 왔거나 산란할 때가 됐거나 발정이 왔거나 뭐 요 정도지, 겨울이라서 안 먹는다? 라는 거는 몰라. 얘네들은 모를 거야, 겨울인지.
음.
근데 뭐 얘네들은 항상 온도가 이 온도로 비슷하게 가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우리가 겨울철 게코 관리를 한번 알아봤는데, 사실 이제 렌코몬을 보시는 분들은 어, 형의 얘기를 많이 듣기보단 게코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
그렇다고 그런 것 같더라. 응.
그래서 이제 그래도 보여줄 게코를 준비해달라고 했는데 지금 두 마리를 꺼내왔어, 형이.
응.
마지막으로 게코.
내가 이 게코를 보여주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겨울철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동간의 문제야. 우리가 익스프레스를 하고 있잖아.
음, 그치, 그치. 어,
이동을 할 때 게코가 여름에 이동하는 것도 위험하지만 겨울에 이동하는 것도 위험하거든.
음.
그렇기 때문에 전문 배송업체를 사용해야 되는 것도 맞고, 밖에 있는 시간을 최소화로 줄여주는 게 우리가 하는 일이고, 들어왔을 때 온도 유지해줘서 케어할 때만큼은 어느 때랑도 똑같이 케어를 해주는 게 우선이다. 그렇기 때문에 게코 관리에 겨울철 게코 관리, 여름철 게코 관리 제일 중요한 건, 뭐 사육하는 거는 세팅되어 있는 상태로 하면 되지만, 혹시나 이 게코가 이동할 때가 필요하면 렌코몬을 이용하셔라.
어, 그래. 홍보 잘했어. 이제 게코를 보여줘.
이 아이는 릴리 화이트의 sable이 들어가 있는 아이야. 거기에 거기에 axanthic het이야.
릴리 화이트의 세이블. 어, axanthic cat.
그래서 얘는 sable lily white axanthic het.
와, 진짜 어렵다, 이름이.
그래서 이 아이로 내가 지금 axanthic이랑 번식을 해서 sable 이제 axanthic hatching이 됐어. 그 sable이랑 axanthic을 hatching을 하기 위해서는 het을 갖고 있는 sable lily가 필요하거든. sable이 필요하거든. 이 아이가 이제 het을, axanthic het을 갖고 있는 sable 도미니.
이 친구는 이름이 뭐야? 도미니?
응.
처음 보여주는 친구 거지?
처음 보여주는 거야. Sable lily 치고도 퀄리티가 되게 좋은 아이고, 그런데다가 het을 갖고 있다 보니까 axanthic이랑 시너지가 잘 맞더라.
퀄,
나도 sable axanthic은 처음 hatching해봤어.
퀄리티가 어떤 게 좋은 거야, 이 친구는?
머리 까짐이나 sable lily가 갖고 있어야 되는 그 퀄리티들이 있거든. 스팟이나 뭐 drippy나 뭐 커, 풀, 커버, 커버나 다 가지고 있는 아이.
이 친구는 형이 키운 거야, 아니면 아, 키운 거야?
내가 키운 거야. 아, lily sable이랑 axanthic에서 태어난 het sable lily를 딱 요거 한 마리만 내가 킵을 했거든. 아, 근데 수컷이 됐어.
어, 어.
그래가지고 이제 번식을 하고 있는 중이지.
이 친구는 그럼 고퀄인 거네?
나는 고퀄이라고 봐. Sable lily white인데 고퀄인데 거기에 het도 있다.
이 친구는 따로 분양은 안 하는, 안 하는 친구야?
나는 안 해. 음. 얘는 내가 지금 브리더로 쓰고 있는데 이름도 있잖아, 도미니.
어.
내가 분양하는 애들은 이름이 없어. 이름을 내가 킵을 하는 순간부터 지어주기 때문에.
어. 이 친구는 되게 얌전하다.
음, 얌전해. 아, 근데 이름 잘해. 그냥 딱 암컷을 보는 순간에 눈빛이 달라져. 상남자지.
그러면 이제 베이비들이 아직은 안 나왔어?
태어났어.
태어났어?
응.
어, 이제 그 친구도 나중에 나오겠네.
Sable axanthic이 두 마리가 태어났어.
세이블 아잔틱으로.
한 클러치에 두 마리가 다 sable axanthic 태어났어.
오, 효자네, 효자.
효자.
어. 그 옆에 있는 친구는 뭐야?
아, 얘는 이제 이십육 년도에 내가 이제 번식하려고 이제 데리고 온 수컷.
아, 최근에 데리고 온 거야?
응. 아니, 봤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어, 근데 퀄리티가 너무 좋아. 얘는 형질이 너무 좋아서 얘는 기대가 돼. 근데 번식을 해봐야 알 것 같아. 얘는
아직 조금 덜 컸지?
아직 안 컸지.
그지?
한 내가 볼 때 육 개월에서 한 일, 한 육 개월 정도 더 키워야 될 것 같아. 근데 얘는 매력이 뭐냐면 얘 릴리 아니고 tri야.
아,
Tri인데 이 white whorl, 그 drippy도 좀 떨어지고 있고 또 이 목까지 차 있는, 그리고 이제 색감이 너무 좋아갖고 내가 데리고 온 애라. 그 얘랑 암컷을 뭘 번식을 해야 될지를 요즘 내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 그 whorl이 좀 꾸덕한 아이들 암컷들, 그 크라운이 좀 있는 암컷들, 얘도 좀 크라운이 있는데 좀 약하게 있어서 얘는 좀 아쉬운 게 좀 체형이 좀 약하다. 체형 좋은 암컷이랑 내가 번식을 할 생각이야.
그런 걸 다 고민을 해야 되는구나.
음, 고민해야지. 수컷을 데리고 올 때는 이 아이를 어떤 아이를 번식할지를 이미 머릿속으로 계산을 하고 데리고 와야 돼. 그냥 아무나 이쁘다고 데리고 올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이 친구도 이름이 있어? 아직 하루?
하루.
또 아무 이유 없겠네.
아무 이유 없지. 얘는 whorl이 되게 매력 있어, 색감이랑. 딱 봐도 non-lily야.
색깔 되게 멋있는 것 같아.
릴리가 아닌데도 저렇게 하얗고 저런 색감을 가지고 있지.
한 내년 중순쯤 되면 이제 이 하루도 베이비를 나오겠네?
그치, 이제 hatching을 하지.
그럼 나중에 형이 생각한 대로 hatching이 됐는지 한번 찍어봐도 되겠다. 그럼
아, 근데 나는 유전이 잘 되는 형질을 갖고 있는 아이라고 생각하거든.
음.
그래서 얘랑 나랑 번식을 하면 어지간한 기본 이상은 할 것 같아.
음.
그리고 심지어 난 얘 아빠 엄마가 누군지도 몰라. 근데 그냥 너무 이뻐가지고 내가 번식해보고 싶어서 데리고 온 거야.
아. 좀 이제 이 친구도 좀 뭐랄까 테스트를 몇 번 거쳐서 좀 어떤 베이비들이 나오는지 봐야겠네.
그래서 내가 번식해봐야지. 그래야 이제 누대도 나오겠지.
이렇게 알겠어, 알겠어.
아무튼 오늘 겨울철 게코 관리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또 형이 마무리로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
이 영상을 이제 우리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에 한 번씩 찍어야 되는 거잖아.
음.
요즘 에이아이 잘 나오더라.
음.
옷만 바꿔주면 안 돼. <laughs> 근데
근데 보면 우리가 봄, 가을에는 이걸 안 찍어.
그치. 야, 근데, 근데 내가 농담으로 하는 얘기고, 개체를 관리하는 방법이 제일 중요해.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얘기는 한 달에 한 번씩 해도 아깝지 않은 얘기들이야.
음.
근데 생각보다 간단한데 그 생각보다 간단한 걸 못해갖고 게코들이 죽는 경우들이 많아.
음.
간단한 건 습도 유지해줘야 되고 온도 유지해주면 된다 이거거든. 그리고 먹이 이틀에 한 번씩 꼬박꼬박 제 날짜에 잘 주고, 이틀에 한 번씩이나 뭐 어떻게 한 번씩 뭐 청소도 잘 해주고, 그게 내가 볼 때는 게코를 사육하는 방법 중에 뭐 그거 말고의 별다른, 별다른 방법이 없어.
음.
뭐 얘는 머리를 쓰다듬어 줘야지 먹이를 잘 먹고 이런 거는 게코는 없거든. 굉장히 간단하지만 굉장히 소홀할 수 있는 얘기니까 요런 기본적인 것만 지켜도 크레스티드 게코는 반려로든 브리딩을 하는 브리더로든 오랜 시간을 함께 지낼 수 있다.
음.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